와, 어떻게 이어폰을 이따구로 만들었나. 안녕하세요. 게으른 유튜버 MuteReview입니다. 제가 요즘 5년째 되도 않는 거에 빠져가지고 영상을 좀 늦게 올렸는데요. 자, 이번에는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KZ사에서 나온 플래그십 이어폰 AS16을 가져왔습니다. 일단 이 이어폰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구매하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구매한 지 벌써 두세 달이 지난 것 같습니다. 제가 사용해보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릴 텐데요. 일단 외형부터 보실게요. 언박싱은 별다를 게 없어서 넘어가겠습니다. 이어폰을 처음에 이따구로 만들었냐고 한 점은 사실 디자인을 보고 한 말입니다. 개인 취향이긴 하지만 이 이어폰이 가지고 있는 능력에 비해서 디자인이 아쉬워서 솔직히 어그로 한번 끌어보려고 한 말이고요. 일단 색상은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는데 아무래도 KZ사에서 가장 많은 BA를 때려넣은 이어폰인 만큼 색상의 선택은 다양하지 않게 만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파란색 계통의 색상을 선택해봤고요. 재질은 금속성 재질은 아니고 faceplate가 실버 색상인데 이런 아가미 같은 무늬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right, left 이렇게 필기체 같은 걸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디자인이 이게 케이블은 맨날 주는 거고 커넥터 부분은 저번과 같이 이렇게 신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우징은 이렇게 반투명 재질인데 안쪽을 보시면 특이한 점이 이런 무슨 하얀색 물질, 무슨 실리콘 같은 것들이 이제 이 부분에 이제 차 있는데요. 이 용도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많은 BA가 들어있는 만큼 뭔가 쓸데없는 이 이어폰의 진동을 잡아주는 점탄성을 가진 물질인 것 같은데 이것 때문인지는 몰라도 정말 소리가 굉장히 깔끔하더라고요. 크기는 아무래도 좀 큰 편인데 이렇게 보시면 ZS10보다는 좀 얍상하게 생겼지만 길이적인 면에서는 좀 더 길죠. 두께적인 면에서는 오히려 ZS10보다 좀 얇아 보이긴 하는데 일반적인 사이즈라고 볼 수 있는 이 ZS7보다는 훨씬 더 큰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귀가 작은 분들은 살짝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네요. 하지만 중요한 건 사운드겠죠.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저의 취향은 아무래도 ZS10을 필두로 ZS 라인 쪽에 가깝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번에 이 AS16을 들어보고 나서 이 ZS10을 안 듣습니다. ZS10을 주력으로 사용한 이유가 시원시원한 음색 때문이었는데 이게 그냥 들을 때는 시원시원하긴 한데 뭔가 야, 이건 비싼 이어폰이야 라는 느낌은 살짝 떨어졌었거든요. 밸런스가 좀 치우쳐져 있다는 느낌이랄까요?
하지만 이번 AS16은 ZS10이 가지고 있던 고음역대의 crisp함과 해상도의 장점은 그대로 살리고 부족했던 staging과 다른 음역대들과의 balancing이 확 개선된 느낌이었습니다. 뭔가 꽉 차 있는데 각 음역대가 서로 싸우지 않고 잘 조화된 느낌? 아무래도 다중 BA의 장점을 잘 살린 것 같더라고요. 튜닝을 잘 했겠죠. 의심에 의심을 하고 수도 없이 비교를 해서 들어봐도 뭔가 약간 급이 다른 정도의 좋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사람이 귀가 간사해서 이 나쁜 이어폰을, 나쁘다는 건 아니고 좀 떨어지는 이어폰을 듣다가 좋은 이어폰으로 들어오면 그게 좋은지 잘 모르거든요. 근데 좋은 이어폰으로 듣다가 다시 나쁜 이어폰을 들어보면 와, 이게 이렇게 별로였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생각하는 이번 KZ사의 AS16은 아무래도 KZ사에서 나온 가장 고가의 이어폰이지만 가격 그 이상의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직구를 통해 구입했고 현재는 아마존 같은 곳에서 한화로 한 17만원 정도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격이 좀 나가는 편이지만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걸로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제가 리뷰를 하는 도중에 또 KZ사에서 또 다른 플래그십급 이어폰을 내놨더라고요. 그것은 바로 AS 라인이 아닌 이 ZS 라인의 ZSX라는 이어폰이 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소식을 접하자마자 바로 주문해놨고 지금 미국에서 배송 중입니다. 그것도 한번 비교해서 리뷰해 볼 테니까 제 취향이 과연 ZS 라인에 가까운지 AS 라인에 가까운지 한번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이 이어폰을 듣고 나서 저는 딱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KZ가 드디어 해냈다. 앞으로 또 어떤 이어폰으로 저를 놀라게 해줄지 정말 기대가 되는구나. 그리고 가성비가 정말 좋다. 이렇게 느꼈는데 디자인 좀 어떻게 좀 세련되게 만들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커스텀도 좀 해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언젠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엔 제가 어떤 외국 업체에서 세계 최초로 개발된 어떤 제품의 프리뷰 영상 제작 의뢰를 받았는데요. 저도 이런 의뢰는 처음이라 막 사기 아닌가 하면서 경계를 했었고 금전적인 지원을 받는 것은 절대 아니고 제품만 미리 받아서 영상을 만들어 달라고 하더라고요. 어차피 취미로 하는 유튜브고 저도 솔직한 리뷰가 또 매력이니까 한번 제가 사용해보고 깔 건 까면서 한번 얼마나 좋을지 한번 말씀드릴게요.